강원도 양구의 수도고지라 불리는 665고지. 중공군의 거센 공세에 제5사단 소속 김재호 일병이 속한 소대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다. 밀려오는 인해 전술 앞에 전우들은 하나둘 차가운 땅에 쓰러졌고 소대장마저 전사하며 김일병은 홀로 남겨지고 말았다. 사방은 적군으로 가득 찼고 지원군이 올 때까지는 까마득한 시간이 남아 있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김재호 일병은 전우들의 시신 옆에 놓인 소총과 수류탄을 한 곳으로 모았다. 그리고는 적에게 한 소대가 있는 것처럼 위장하기 위해 여러 개의 참호를 미친 듯이 뛰어다니며 대응했다. 적들이 한쪽으로 몰려오면 반대편으로 달려가 수류탄을 던졌다. 중공군이 한 소대 이상의 병력이 남아있다고 착각할 정도로 그의 저항은 맹렬했다. 김일병은 쏟아지는 포탄 파편에 만신창이가 되면서도 결코 방전되지 않는 불사조처럼 버텼다. 다음 날 아침 안개를 헤치고 증원군이 도착했을 때 현장은 믿기지 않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고지 앞에는 39가 넘는 적의 시신이 널브러져 있었고 그 중심에 김일병이 피투성이가 된 채 홀로 서 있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이들의 목숨으로 지켜졌음을 기억해야 한다.